가짜위스키 구별 방법 이 탄. 야마자키 십이 년 가품 구별법이에요. 일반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일 먼저 색으로 구분해요. 연한 색이 가짜예요. 일반적으로 이런 가품들은 재활용병으로 만들어진다고 해요. 정품의 병 밑을 보세요. 이 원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간격, 깊이, 두께, 길이 모두 매우 일정해요. 여기 병뚜껑에 집중해봅시다. 글꼴의 폰트가 더 두껍고 비교적 넓고 가운데가 움푹 패인 곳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T의 중간, N의 중간, 그리고 W, S, U는 가운데가 다 오목해요. 이것은 매우 중요한 특징입니다. 이 방법만으로도 가짜의 칠십, 팔십 퍼센트는 제거할 수 있다고 해요. 보세요. 모조품을 보면 글꼴이 그다지 넓지 않습니다. 그렇게 굽지도 않고 중간에 움푹 패인 곳도 없어요. 하나하나가 날카롭고 만져보면 울퉁불퉁함은 정품보다 더 좋습니다. 더 강하고 더 볼록하죠. 선과 윤곽이 더욱 선명해요. 정품을 다시 보면 실제로 모든 글꼴에는 홈이 있습니다. 이것은 분명한 차이점이에요. 여기 뚜껑의 절개 부분, 이건 뚜껑캡을 씌운 후 잘라낸 것이에요. 그러므로 이 하얀 것, 잘라낸 흔적이 보여야 합니다. 모든 절개선이 이빨처럼 있어요. 절개선이 하나씩 기울어져 있어요. 상단이 아래를 향하고 오른쪽을 향하고 있어요. 아래도 같은 방향으로 위를 향하고 오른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위에서는 반바퀴 지나면 더 이상 없어요. 일직선이 됩니다. 오른쪽 상단 모서리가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. 점점 높아지죠? 아래는 일직선이에요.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여기 눌려진 오목한 홈이에요. 엄청 깔끔하게 병뚜껑 꼭대기까지 눌려져 있어요. 이 원도 깔끔하게 눌려져 있어요. 가품을 보면 여기 절개 부분 매우 깔끔해요. 위쪽과 아래쪽 모서리가 약간 매끄럽죠. 실제로 정품은 모서리가 직각이에요. 하단에서는 여기에 오목한 부분이 없어요. 눌려지지 않았어요. 또 다른 구분 방법은 위스키를 흔들어 보는 거예요. 야마자키의 거품은 오래 지속됩니다. 기본적으로 삼십 초, 오십 초, 심지어 일 분 동안 지속될 수 있어요. 밑에서 작은 거품이 계속해서 생겨요. 여전히 거품이 풍부하고 흩어지지 않아요. 모조품을 보세요. 거품이 처음에 엄청나요. 계속 올라오다가 등장과 동시에 흩어지고 얼마 후 사라졌어요. 가장 큰 차이는 색상, 글씨의 홈, 절개선과 압력선, 거품 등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 종류의 가품이 많고 구별 방법은 다양하므로 정품의 특징을 자세히 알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